오늘은 구글의 할로윈 저 게임 같은 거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림체가 너무 귀엽고 간단해서 저희 트수분들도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2020 헬로윈. 그래서 이거는 공포게임을 잘 못 보시더라도 좀 귀엽게 재밌게 보실 수 있는 할로윈 기념 귀여운 공포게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튼 오늘은 구글 홈페이지 창에 띄어있는 2020 할로윈 게임을 해볼 겁니다. 와! 이게 진짜 제가 어제 보고 막 엄청 소리 질렀단 말이에요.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래서 꼭 공유를 해주고 싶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엽죠? 대박이지 않아요? 자, 이거 보고 와, 대박 진짜. 원하는 것의 유령을 나타내는 상징을 그려 유령을 물리칩니다. 유령이 나타나는 순서대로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준비하시고 자, 그리세요. 너무 귀엽죠? 이거를 안 보여줄 수가 없었다니까? 이게 마우스로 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거는 보마. 뽀로로. 저 미니게임 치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근데 되게 생각보다 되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뾰라랑! <laughs> 불사해파리. 이게 쉬워 보이신다고 하시면 해보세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게 마우스로 하는 게임이라 생각보다 어려워요. <laughs> 많은 동체 시력을 요합니다. 스토리가 유령인 것 같아요. 약간 유령의 신 해저 동물들을 약간 구출해낸다. 약간 이런 것 같은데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laughs> 지금 보시면 이렇게 뾰로롱 하면 유령이 펑 하고 사라집니다. 잘 봐요. 제정신이 돌아왔죠. <laughs> 해결! 보근돔. <laughs> 레벨 4 준비하시고 자, 그리세요. 다시 유령이네. 근데 약간 레벨이 가면 갈수록 딴짓을 못하겠다. 되게 집중해야 돼, 생각보다. 헉, 되게 빠르다. 화났어, 화났어. 뭐야? <laughs> 엄청난 클릭. <laughs> 오, 안 돼! 화면이 나갔어. <gasps> 세상에. <laughs> 아, 귀여워. 해결. 흡혈 오징어 한밤중 구요. 준비하고 자, 그리세요. 생각보다 잘 안 보여. 오, 전기 충격하면 다 없어져요. 헉, 대박, 피카츄야. 안 돼! <laughs> 난 되게 열심히 그리는데 말이야. 아기. 여러분 이거 하실 때 되게 잘 그려야 되나 봐요. 뭐야? 귀여워. 흰 해적냥이야. 냥이? 맞죠? <laughs> 레벨 5 준비하시고 자, 그리세요. 되게 작아서 안 보여. 뭐야, 뭐야. 빨려 들어간다. 이거 되게 빨리 그리면 잘 안 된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빨리야! 되게 생각보다 긴장감 엄청, 엄청납니다. 귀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하트를 그린다. 이거 깰 때까지구나! 옆에 하트냥이를 그리다가 맞았어. <laughs> 아, 귀여워! 유령이 날아갔어. 따랑. <laughs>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다면 들어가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재밌네요. 귀엽고 깜찍하고 할로윈 분위기도 나고. 그럼 여러분, 유바!